김남성 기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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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남성 화이팅!
박금만 기수의 4번마 경부대로입니다. 2012년 삼관경주 4번마 경부대로 우승컵을 가져갑니다. 역시 박금만 기수의 4번마 경부대로 직선주로 나는.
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일요일 박금만 김남성의 부산 다이렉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또 보니까는 뒤에 오경주죠. 오경주에 지금 지난주에 이제 또 경남도지사배가 또 마지막 퀸즈 투어가 펼쳐졌었고, 요번에는 이제 국제신문배, 또 이제 장거리 경주가 아닌 조금 짧은 이제 1400m 경주가 준비가 되고 있어.
네.
그래갖고 이제 서울에 7마리, 부산에 8마리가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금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좀 월말의 흐름처럼 상당히 좀 빡빡한 흐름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오늘 흐름 어떻게 보세요?
네, 뭐 금요경마와 좀 같은 흐름입니다. 뭐 인정해야 될 경주보다는 오히려 좀 혼전도가 상당히 보이는 경주가 많기 때문에 뭐 그런 만큼 또 발로 뛰어서 잡아와야죠.
예.
예, 잘 준비했습니다.
역시 뭐 저희가 뭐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또 쉬우면 쉬운 대로 또 열심히 또 듣고 발로 뛰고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그렇다면 또 오늘 일요일 오늘 또 김 회장님 승부처 어떻게 되시죠?
네, 이제 전반부 첫 번째 메인 승부처를 2경주에 준비했고요. 4경주를 최대 메인, 2경주, 4경주 두 개의 메인 승부처 준비했습니다.
네, 김 회장님 2경주, 4경주 이렇게 승부처 준비하셨고요. 저 박금만요, 전반부 1경주, 후반부 6경주, 1경주, 6경주 이렇게 두 개의 승부처를 준비했고요. 그럼 각 승부 경주에서 승부의 사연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1경주 출발하겠습니다. 네, 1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11마리가 나왔고요. 네, 이번 경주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먼저 이번 경주는 1300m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역시 또 변수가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만큼 이 부분에 또 초점을 두고 준비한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먼저 김 회장님 좋은 마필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경주는 이제 저는 외곽 게이트에 있는 11번이죠. 인건이의 이제 승급전을 치르는 터프그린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직전에 승부를 봤던 녀석이에요. 현장에서 보고 저 역시 마음을 졸였는데 인건이가 이제 그 당시에 2번 게이트 늦출발했습니다. 이제 스타트에서 조금 이제 마필이 이제 헛디디면서 이제 후미전개를 펼쳤는데, 저 역시 이거 어떻게 하나 싶을 정도로 이제 가슴을 졸이면서 보고 있었는데 늦밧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마필이 자기 자리를 좀 지켜줬어요. 고맙게. 근데 요번에는 그 부분은 이제 인건이가 확실히 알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승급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kg 내려온 감량이 좀 상당히 좋고요. 오히려 외곽 게이트이기 때문에 초반에 순발력으로 외곽 선입이나 선행까지 치고 나갈 수 있는 전개 입장까지 좋기 때문에 11번 인건이의 이제 터프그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11번 터프 그린, 외곽 게이트의 이점과 감량 이점 이런 부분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먼저 일단 이번 경주를 보자면요. 일단 인기마들의 지금 보여주는 전력에서 1300m에서 뭔가 좀 2% 부족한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런 녀석들이 지금 인기를 지금 많이 받고 있는데, 제가 노리고 있는 녀석, 이 녀석이요. 또 게다가 경주마들은요, 직전의 경주를 통해서 변화를 보고서 유심히 관찰해야 되겠죠. 당연히 이 차기 경주에 대한 그런 가능성을 잴 수가 있는데, 제가 기다렸던 녀석이 여기에 딱 맞아떨어진 녀석이에요. 편성도 지금 강한 편성이 아니고 충분히 약한 편성에다가 최근에 보여준 경주에서 확실한 변화가 왔고, 무엇보다도 조건이 너무 좋아요. 편성과 여타, 이 게이트 조건, 마필의 컨디션, 이 만들어 놓은 이 마방의 사연, 이 과정, 이런 부분까지 딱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2% 부족한 인기마들 사이 속에서 자기의 몫을 하는데 전혀 문제 없겠다. 이번 1경주에서 확실하게 결정을 짓고 후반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 현장 예상에 많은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600m 12마리가 나왔고요. 네, 이번 경주 지금 12마리 속에서 저는 약간의 지금 복병 마필, 이 5등급의 1600m이기 때문에 의외로 좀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근데 우리 또 김 회장님 좋은 거 준비하셨다고요?
네, 좋은 거 준비했습니다.
네, 제가 먼저 출발할게요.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의외의 복병의 마필이 선전할 수도 있는 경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쨌거나 이제 승급자로는 치르는 그런 마필들과 지금 기존에 있는 마필, 게다가 거리를 늘려서 지금 나온 그런 녀석들의 그런 편성 조합이라면은 복병의 마필이 충분히 선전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마필은요, 외곽에 있는 12번 언제나 승리입니다. 이 언제나 승리가 직전 이제 10번 게이트를 달고서 좀 전개적인 부분에서 좀 전개가 많이 안 풀렸어요. 외곽으로 많이 손해를 봤다는 거죠. 하지만 이미 지난 두 번의 1600m 이제 충분히 이 거리 검증을 마쳤고 편성도 충분히 약해요. 지금 승급전에 거리 늘린 이런 상대들이라면은 12번 언제나 승리가 초반의 순발력도 어느 정도 있는 마필로서 또 안쪽에 지금 이렇다 할 빠른 마필이 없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1600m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누가 굳이 서둘러서 선행을 나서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 거리가 늘렸기 때문에 좀 따라가는 전개를 많이 펼칠 거라는 거죠. 그렇다면 12번 언제나 승리가 외곽에서 감아돌아 앞선 전개를 한다면은 직전에 대비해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겠다. 저는 12번 언제나 승리를 말씀드렸고요. 김 회장의 승부처 들어보겠습니다.
네, 1호 경마 이제 부산 이경주가 김현성 준비한 첫 번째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번 경주의 국산 5등급 이제 1600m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의 중요한 포인트는 1600이라는 겁니다.
지금 1600을 뛰어본 경험이 있는 녀석, 지금 없는 녀석들 간의 접전 경주인데 지금 중요한 게요, 1600에서 시원한 발걸음을 가진 녀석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팔리면 안 되는 인기 마필들이 여기 지금 자리를 잡았어요. 저는 그 마필들은 아예 안 봅니다. 그리고 반면에 직전 경주 이후 지금 걸음이 거의 터졌다고 하죠. 거의 막 미쳐있는 녀석이 여기 출전을 했어요, 제가. 그만큼 김남성이 잡아왔다라는 겁니다. 일단 중심은 잡아왔고 후차권 역시 좀 인기도에 밀려있지만은 김남성이 정확히 노리고 들어가는 녀석, 이두를 보고 들어갑니다. 중심의 후차권, 한방마권. 지금 이번 경주 배당에 대한 메리트가 분명 있는 경주입니다. 그만큼 김남성이 확실히 준비했고 내용까지 확실히 잡아온 만큼 이 경주에서 강력하게 찍고 이제 후반부를 준비하겠습니다. 이 경주 김남성의 첫 승부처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1600m 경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 첫 도전하는 마필들에게는 분명히 무리가 있을 거예요. 그죠?
네.
네, 그런 만큼 또 우리 김 회장님 또 꼼꼼하게 분석을 하시고 또 좋은 내용, 좋은 정보를 준비하셨기 때문에 이경주 충분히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경주 현장 예상에 많은 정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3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600m 11마리 접전이고요. 네, 이번 경주는 지금 4번 영광의 시대를 중심으로 일단 뭐 형성이 되겠죠.
네.
예, 영광의 시대 뭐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는데, 좀 외곽에 있는 뭐 8번, 6번 부경볼트, 뭐 10번 사랑미소, 화이트포인트, 일단 이런 식으로 7번 동방불패도 좀 어느 정도 인기권을 자리할 것 같아요.
예, 뭐.
예, 약간 좀 어지러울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역시 이번 경주에서 좀 그런 중심과 그런 노려야 될 녀석이 좀 잘 추려야 될지 좀 뭔가 좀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경주 좀 배당도 저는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이번 경주 좋은 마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3경주는 일단 저는 4번을 좀 추천 드릴 수밖에 없는 경주예요. 지금 아무리 들여다봐도 지금 제가 4번 철호의 영광의 시대는 일단 뭐 강력한 중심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후차권이 좀 혼전도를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4번 철호의 영광의 시대 추천드린 이유가요. 지금 뭐 1300에서 거리는 1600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뭐 혈통적인 부분에서는 거리가 문제가 없습니다. 그만큼 늘어난 거리는 이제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참 시네마필이 경주를 거듭하면서 더욱더 발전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력이 더 높아지고 있고 눈에 그냥 확 저 마필은 좋아졌다. 그런 만큼 지금 좋아졌어요, 이 마필은.
편성이 그만큼 좀 덜덜한 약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 이점 않고 그냥 편한 선행으로 저는 한 바퀴 잡아돈다. 4번 철호의 영광의 시대를 인정하겠습니다.
네, 4번 영광의 시대. 마필이 경주를 거듭할수록 좋아지고 있다. 인기말을 인정할 수 있겠다. 4번 영광의 시대를 말씀해 주셨고요. 저는요, 조금 인기권에 밀려있는 복병 한두를 말씀드리겠는데요. 5번 승승장군입니다. 승승장군이 지난 경주는 이제 복귀전이었죠. 휴양을 다녀온 후 복귀전이었는데, 복귀전에도 지금 상당히 나름 자기 걸음을 괜찮게 보여줬어요. 상대도 좀 어느 정도 셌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편성 속에서 라스트 끈끈함 보여줬는데, 이 마필 휴양 가기 전에 이제 작년 10월 달이었죠. 작년 10월 달에 최시대 기수가 1600m에서 라스트 추입으로 상당히 인상적인 발걸음을 보여주며 우승을 했던 그런 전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게다가 이제 이번 경주를 통해서 직전에 한 번 뛰고 이제 두 번째 맞이하는 복귀전을 준비하면서 변화가 많이 왔습니다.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제 1600m, 다소 약해진 편성이라면은 5번 승승장군이 여기에서는 충분히 자기 자리는 차지할 수 있겠다. 저는 5번 승승장군을 말씀드리겠고요. 김 회장님, 안쪽에 있는 4번 영광의 시대, 변화된 모습이 상당히 좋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경주였습니다.
네, 11월 18일 이제 부산경마 4경주죠. 이제 4경주가 이제 김남성이 준비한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이제 11마리 마필의 접전. 현장 가면 이제 2두가 강력하게 팔려질 녀석이 있습니다. 이제 4번 게이트 이제 겸이의 미스터 코리아, 6번 게이트 인권이의 이제 어피오 군매. 지금 2두가 현장 가면 뭐 최저 배당 뭐 한 3배 4배 이제 깜빡이로 팔려줍니다. 근데 이번 경주는요, 이제 김남성이 2두의 마필을 이제 깨고 들어올 수 있는 이제 복병 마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걸려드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뭐 지난주죠. 승부경주, 금요경주, 일요경주 내용 한번 보십시오. 제가 중심에 놓은 마필이 인기 1위짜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 메인 승부 포텐셜 32주 마필이었죠. 일요일 그러니까 인권이가 기승했던 블랙에로, 이 두 마필 다 인기권에는 멀어진 녀석이었는데 김남성은 그 녀석을 지금 놓고 때렸다는 자체가 복병만은 제가 귀신같이 찾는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번 경주 역시 이제 딱 걸린 복병만을 중심으로 강력한 승부로 들어가는데 뭐 배당에 대한 메리트가 무조건 있죠. 복병마니까. 그만큼 마방의 내용도 확인했고 뭐 전개적인 부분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이제 부산경마는 지금 뭐 한 번 뭐 3착이나 2착 팔리면은 다음 경주 가면 인기 1위 팔립니다. 그런 만큼 기회가 있을 때 먹어야 된다. 기회가 왔을 때 김혜성이 여기서 한방마건 강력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일요경마 부산 4경주 최대메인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5경주입니다. 국제신문배 오픈 마량 1400m 15마리가 나왔고요. 지금 서울에 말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지금 부산에 지금 8마리, 7마리 이렇게 나왔는데, 최근에 지금 흐름을 보자면 지난주도 그렇고, 지난주에 이제 서울 말들이 이제 1등, 2등 했죠.
네, 요즘 근데 네, 서울에 적중 그 메인 승부에서 또 하셨잖아요.
스카이베이, 서울의 별. 그렇게 1, 2등 했는데, 네, 저는 뭐 적중을 했는데, 일단 뭐 저도 뭐 방송에도 추천을 드렸었고, 최근에 이제 저희가 또 얼마 전에 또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말씀드렸었어요.
예.
이제 서울의 말들을 무시하면 안 된다.
예, 아 요즘 19조 마필 아니면 희한하게 좀 깰 마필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서울의 말들은 이제 무시하면 안 된다.
네.
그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리고 또 암말, 순말들은 모르겠는데, 암말들은 이렇게 좀 부산 말들이 그런 이렇게 대표할 수 있는 말들이 조금 약간 좀 부진해요.
예, 예.
예, 부진한 거 맞는데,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마지막 암말 퀸즈투에서 이제 서울의 마필들이 우승을 했는데, 요거는 조금 다르다고 봐요. 요거는 저는 좀 부산 말들이 좀 강세를 보일 수 있겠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지금 상대적으로 서울의 말들이 조금 부산의 말들에 좀 밀리는 거는 맞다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번 경주는 어쨌든 지금 1400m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빨라요. 그죠?
예, 흐름이 엄청 빠르죠.
흐름이 뭐 빠른 말들이 지금 많이 준비가 되고 있는데, 뭐 외곽에 있는 14번 페리드 포머로이를 뭐 해서 뭐 안쪽에 있는 뭐 에이스 코리아, 뭐 투데이, 뭐 스피드마크, 드롭 더 비트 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흐름이 상당히 빠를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또 어떤 마필을 좀 주목을 해야 될지 또 이번 경주 좀 좋은 마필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뭐 부산에 뭐 박금만 의원님의 전화 이제 부산의 주 종목이 부산이기 때문에 일단 부산 마필을 좀 응원합니다. 이번 경주는 근데 편성 자체를 보니까 부산 말들만 눈에 그냥 띄어요. 딱 출마표 뜨자마자. 그래서 이제 부산 말들이 좀 강세를 보일 것 같습니다. 저는 7번 게이트 성권이 이제 에이스 코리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신우처 마주님 마필이 3주에서 2두가 나왔죠. 지금 7번 에이스 코리아, 11번 게이트 현명의 이제 킹 오브 에이스. 지금 이름이 좀 헷갈립니다. 뭐 킹 오브 에이스, 킹 오브 코리아.
비슷하네요. 에이스 에이스네요.
아유, 예, 뭐 이게 저도 가끔 좀 헷갈리는데 일단 7번 킹 오브 코리아, 에이스 코리아. 이 마필이요. 직전에 인기 1위 팔리고 저 순간 늦출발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저희도 이제 말을 좀 타본 한 사람으로서 일단 제가 인기 마필 1위짜리를 타는데 스타트를 열리는 동시에 덜컹해서 늦발주를 하면은 이제 심적으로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유, 하늘이 깜깜해지죠.
예, 말을 막 몰고 나가야 돼요. 근데 성곤이 역시 그 선택을 했을 겁니다. 지금 뭐 늦출발하자마자 이제 마음이 급해서 몰고 나가고 이제 앞에 가는 녀석에 옆선을 붙여놨는데, 근데 워낙에 스타트가 원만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너무 이제 강했기 때문에 그 실수한 부분마저 이 마필이 이겨버렸어요. 그냥 뭐 라스트에 그냥 뭐 호흡을 돌리지도 않았는데 끝걸음 날아가 버렸죠. 이번 경주에는 다른 거 안 봅니다. 일단 성곤이가 스타트에서 이제 실수 안 하고 뭐 중량은 일단 4.5kg 늘어났는데 이 마필 57kg까지 달아본 녀석이에요. 뭐 중량이나 30주에서 완성도까지 본다라면은 스타트에서 실수만 없으면 저는 입상권에 한 자리를 한다. 7번 성곤이 에이스 코리아 추천드리겠습니다.
7번 에이스 코리아. 안쪽에 이점과 스타트에서 실수 나왔다면 입상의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겠다. 7번 에이스 코리아를 말씀해 주셨고요. 지금 이번 경주는 지금 보자면은 일단 강력한 인기 1, 2가 투데이와 포경선으로 몰리겠죠.
일단 포경선이 좀 많이 팔려주죠.
포경선과 투데이로 몰릴 것 같은데, 포경선이 이제 지난 7월 달이었죠. 7월 달에 뭐 따라가서도 이제 라스트 추입을 하더라고요. 항상 이제 앞에 와서 뛰었던 마필이었는데 추입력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예, 놀랬어요, 솔직히 현장에서.
따라가도 이게 선추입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예.
예전에는 이제 거의 선행이었는데 이제 그 얼마 전부터 뭐 김철호 기수가 탔을 때도 그렇지만은 뭐 1600까지도 이제 소화했을 정도로 이제 추입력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네.
역시 지금 포경선이 이제 거리를 또 많이 줄였고, 직전에 이제 2000m에서 요번에는 다시 이제 1400. 그리고 이제 포경선의 거의 주종목이 1600, 아니 1400m 아니에요? 1400m? 1400, 1200.
원래는 이제 1200이 완전 주종목이었는데, 예, 주종목이죠.
1400, 1200이 거의 주종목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뭐 4번 투데이와 함께 이제 많은 인기를 모을 것 같은데, 저는 인기권에 역시 조금 밀려 있는 마필이긴 한데, 요번에 좀 컨디션과 일단 이런 전개적인 부분이나 조건이 좀 좋아서 이 마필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이번 드롭 더 비트입니다. 드롭 더 비트가 역시 뭐 부담 중량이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 마필도 57kg까지 소화를 했었던 그런 전적이 있고, 게다가 무엇보다도 이 마필의 이 조건이 좋은 게 뭐냐면요. 안쪽 게이트를 받았을 때 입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안쪽 게이트를 받았을 때 왜 높냐? 전개가 유리하게 풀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외곽에 지금 빠른 마필들이 뭐 페르디로 포모를 포함해서 뭐 에이스코리아나 한 두세 마리가 이 앞선을 이제 나설 수가 있는데, 이 드롭 더 비트가 이제 예전에 우승했던 이제 안쪽 게이트를 달고서 우승했었던 이제 경주의 영상을 한번 보시면요. 앞에 가는 말 한두 마리 보내주고서 안쪽 패스 타고서 곱게 따라가요. 최적의 전개예요, 여기가.
안쪽에서 싸우지도 않고 힘 안 배려하면서 앞에 가는 한 두세 마리 싸우라고 그러고 그 뒤에서 참 편안하게 간다는 거죠. 이랬을 때 안쪽 게이트를 달았을 때 이 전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당히 입상률이 높은데 이번에 조건이 그렇게 맞아 떨어졌어. 최근에는 9번 달고 계속 외곽으로 밀렸던 그런 부분이 많았지만은 오랜만에 이제 게이트가 내려온 부분이라면은 이번에 드롭 더 비트의 그런 전개적인 이점을 좀 주시해야겠다. 저는 이번 드롭 더 비트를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7번 에이스 코리아 마필의 출발해서 직전에 대비해서 실수만 없다라면 충분히 입상권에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겠다. 7번 에이스 코리아를 말씀드리는 경주였습니다. 네, 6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800m 10마리가 나왔고요. 네, 이번 경주 오늘 준비한 박금만의 마지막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는데요. 일단 여기 지금 나서는 마필들을 보자면요. 장거리 첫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마필들이 몇 마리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장거리가 안 되는, 장거리에서 상당히 많이 부족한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권에 자리를 하고 있다. 반면에 제가 노리고 있는 녀석이 그런 마필들에 가려서 단순하게 보이는 것만, 그것만 놓고서 인기에 밀렸다라면 역시 승부의 메리트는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이 일단 편성이 너무 좋아요. 최근에 뛰어왔던 경주들 중에서 가장 해볼만한 진짜 좋은 편성에 잘 걸렸다는 겁니다. 게다가 컨디션과 또 마방에서 내세우고 있는 그런 확고한 의지, 또 기수가 기대하는 이런 부분까지 확실하게 준비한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6경주에서 확실하게 마무리 짓고 1경주를 끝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마지막 6경주에서 현장에서 많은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보니까 금요일에 이제 새로 신규 외국인 기수가 왔어요. 프랑스와라고 해서 이제 남아공에서 왔는데, 그 기수가 지금 보니까는 금요일에는 한 3마리를 타요.
네.
라이스 31조 라이스 쪽 마리를 타는데 일요일은 또 없어요. 이게 좀 어떻게 된 거예요?
일단 뭐 나이 지금 뭐 한 44세, 한 45세 정도 됐죠.
네, 조금 많네요. 예.
예, 일단 뭐 남아공에서 일단 뭐 1300승 정도 이제 한 기수가 지금 왔는데 좀 탐색전 같아요. 뭐 더군다나 그리고 31조 이제 라이스 조교사랑 남아공에서 좀 같이 일을 좀 호흡을 맞췄던 기수 중에 하나래요.
예, 맞아요.
예.
예. 그래갖고 아마 라이스 조교사가 어느 정도 호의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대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예, 뭐 같이 했었기 때문에.
예, 예, 좀 그래도 많이 도와주겠죠.
예.
뭐 그런 부분에서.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일단 뭐 금요일에는 뭐 기승을 하고 일요일은 기승을 하지 않지만은 역시 또 이제 신규 외국인 기수가 왔기 때문에 또 이런 부분이 또 이 부산 경마의 흐름에서 있어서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 조금은 탐색 뭐 저희도 조금 해하고 향후에 이 기수의 그런 그 포지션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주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